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명가남입니다. 요사이 날씨가 정말 좋네요. 그런 가운데 저는 오늘도 열심히 삶의 현장에서 열일했습니다. 오늘은 청주 그 방서자이 아파트예요. 그런 고객님들이 인정해 주시고 또 주위에 소개해 주고 계신 이태리 파올라 지오바니 그런 리클라이너 가죽 소파 배송 후기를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어떤 판매자분들이라고 하-, 하더라도요, 다들 본인께 제일 좋다고 말씀들 하시죠? <laughs> 사실 저 또한 그렇게 말합니다. 뭐 판매를 위해선 다 그렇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 게 또 뭐 당연한 것 같고요. 결국은 그래요. 판매자가 판매하기 좋은 상품이 좋은 게 아니고 고객님이 인정하는 상품이 그게 정말 찐입니다. 찐. 파올라 지오바니 소파가 바로 그런 소파입니다. 뭐 모습은 좀 평범해요. 예, 양쪽에 리클라이너 자동으로 되어 있고요. 머리 헤드 부분에 모두 자동으로 그런 조절 가능하게 여느 소파와 비슷해 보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소파 모양을 아주 뒤집어 놓는 경우가 아니라면 이런 소파 형태가 어떤 모양이 절대로 바뀌지 않는 그런 평범한 스타일일 겁니다. 우리 소비자분들께서는 그 중에서도 어떤 브랜드, 뭐 원산지, 어떤 편의성, 뭐 착석감 이런 선택 기준으로 소파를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이 부분에서 구매 결정이 나온다는 생각입니다. 그래도요, brand name만 믿지 마시고요, 실제 매장에 가셔서 직접 앉아보시고 체험하시는 걸 저는 권해드려요. 여러분이 인터넷에서 보시는 그런 제품 화면은요, 각 회사의 마케팅으로 아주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고객이 그런 혹하게 만들어서 그런 연출된 제품이다 보니까 보기에는 아주 멋지고 좋아 보이지만 실제 소파에 앉아보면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틀린 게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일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그런 소파는 먼저 구매하신 분이 너무 좋다고 친구인 그런 구매자분께 말씀을 해주셔서 직접 그런 친구분 집에 가셔서 앉아보신 후 다른 소파와 확실히 이렇게 뭐 안착감이 다르다는 걸 직접 체험하시고 매장에 오셔서 결정을 하셨던 경우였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네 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 한 통씩 연결이 되어 있고요. 왼쪽 오른쪽 건 이태리 원산지의 그런 애닐린 가죽과 자동 리클라이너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두 통은 리클라이너는 안 되는 거고요. 머리에 헤드레스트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옆구리에 손을 넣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스무스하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전동으로 조절이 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 안에 내장재가 사람이 가장 편하다고 생각될 만큼 소재가 아주 들어있어서 제가 매장에서 고객님들께 이런 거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고객님 거실에는 그런 안마기가 있으셨어요. 그래서 자리가 좀 좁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길이가 삼 미터 구십인 어떤 네 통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가운데 한 통을 빼고 전체 길이가 삼 미터 정도 되게 구매 결정을 하신 경우였습니다. 가끔 이렇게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거실에 소파 놓는 사이즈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태리 가죽 중에 그런 최고 등급인 애닐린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백 퍼센트 완제품으로 국내 수입되는 이태리 가죽 소파이기 때문에 어, 제품력은 정말로 좋습니다. 약간 끝이 활처럼 이렇게 휘어져 있어서 디자인적으로 너무 멋지게 그런 유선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솔직히 좀 <laughs> 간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건 정말 <laughs> 고객님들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직접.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뭐 제가 처음에 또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판매자가 아무리 뭐 직계 좋다고 뭐 백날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직접 한번 앉아보시고 체험하시기를 좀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